휴식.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람 시계를 맞춰놓고 잠이 듭니다. 일어나야 할 시간에 못 일어날까봐 보험을 들어놓는 것이지요. 알람 시계가 울립니다. 너무 이른 것 같지만 긴 하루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고 지켜야 할 약속이 있거나 보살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들을 다 해야 하거나 그보다 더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이 일에서 저 일로 바쁘게 움직입니다. 그렇게 하루가 시작되고 또 저물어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저녁에 또다시 알람을 맞춰놓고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이런 날들이 하루하루 쌓여서 우리의 일생이 되는 것이지요. 사도들이 그들의 첫 번째 전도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보고할 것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제자들의 사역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를 기록하지 않고 대신 주님의 관심이 제자들의 휴식에 있었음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쉼은 정말 중요합니다. 쉼은 그냥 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여정을 향한 충전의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육체는 긴장 상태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긴장을 풀 수 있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일을 할 때 능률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엿새 일하시고 하루를 휴식하셨습니다. 그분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사람도 당연히 휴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안식일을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인생에는 그만큼 휴식이 꼭 필요했기 때문에 법으로 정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또 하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피조물에게는 없는 영혼이 그것입니다. 영혼은 쉬지 않아도 될까요? 아닙니다. 영혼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육신은 일을 안 하는 것이 쉬는 것이지만 영혼의 쉼은 무엇일까요? 영혼의 휴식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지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을 통해서 진정한 휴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일이나 가족, 사역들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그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도 영혼이 쉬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정신이 산만해지지 않기 위해 늘 긴장하여 쉬지 못하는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 그리고 경이로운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에 감사하기 위해 매일 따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바쁘고 복잡한 삶을 살아가면서 때를 따라 휴식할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는 것이 좋습니다. 유대인들은 법으로 정해놓고 그 시간을 지켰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나 잠자리에 들 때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가지십시오. 육신은 잠자리에 들므로 휴식이 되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벼운 마음으로 잠시 멈추어 숨을 들이키십시오. 진정한 휴식을 취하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해야 할 모든 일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참되게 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루를 상쾌하고 힘있게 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